나 지금 너무 행복해. 이렇게 다 같이 같은 마음으로 성탄절 춤을 추는 거 보고 너무 감동받았어. 나 눈물 나는 것 같아.
어디 봐봐. 눈물? 잘 안 보이는데? 확실해?
계속 주르륵 흘러서 안 보여서 그래. 가까이서 보면 보여.
으휴, 근데 지금 감동 받기는 일러. 이 다음 선물을 봐.
와, 주일학교 중고등부에서 뮤직비디오를 준비했어. 같이 한번 봐볼까?
어, 여기 나온다.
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처음엔 쉽게 여겼죠. 금세 또 지나갈 거라고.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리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
이야.
잊지는 않았잖아요. 간절히 기다리잖아요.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 마주보며 같이 노래를 하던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아, 나 너무 떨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뭐가요, 왜요, 쌤?
이렇게 좋은 선물을 받으시는 예수님이 기뻐하실 거를 생각하니까 뭐 내가 더 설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방역 지키면서 주일학교 나온다고 너무너무 힘들었을 텐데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 드릴 선물까지 준비했다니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맞아요. 이번 학기에 여러분과 함께 해서 선생님들도 너무너무 기뻤고요. 그래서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내년 학기에도 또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
네, 친구들 고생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